이번 시간은 테마 56이 되는데요. 토지거래 허가 신청하는 절차 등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 신청을 하는 경우입니다. 자, 그럼 토지거래 허가 신청에 대해서는 제가 교재 보기 전에 먼저 큰 틀부터 좀 잡아드릴게요. 이게 만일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됐다라고 한다면 토지거래 허가 구역 내에 있는 이 토지에 대해서 유상으로, 즉 대가를 받고 그또 기준 면적을 초과하여 소유권에 대한 거래 계약, 그 다음에 지상권에 대한 계약을 체결하려면은 계약하기 전에 먼저 이 토지가 소재하는 시군구청장으로부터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이 허가를 토지거래 허가라고 부른다 그랬었죠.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한다. 자, 근데 이 계약은 소유권에 대한 계약이 바로 매매계약, 교환계약을 말하는 것이고, 지상권에 대한 계약이 바로 지상권 설정 계약 및 지상권에 대한 이전 계약이죠. 그래서 지상권에 대한 설정 계약을 체결하고자 할 때, 또한 지상권에 대한 이전 계약을 체결할 때 계약하기 전에 미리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허가를 받으려면 허가 신청부터 해야 되겠죠. 그래서 거래 당사자가 허가해 주세요라고 거래 당사자가 공동으로 허가 신청을 해야 되는데 이 허가 신청하는 내용에 대해서 제가 이제 정리해 드릴 거예요. 허가 신청할 때는 일단 매매 거래라면 거래 당사자가, 그러니까 매도인과 매수인, A가 매도인이고 B가 매수인이라면 거래 당사자가 공동으로 토지가 소재하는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허가해 주세요라고 토지거래 허가 신청서를 작성해서 이를 시군구청장에게 제출합니다. 시군구청장이 바로 허가관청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허가 신청서를 작성해서 되는데 허가 신청서에는 어떠한 내용을 기재했냐. 만일 이 토지가 만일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지역이 경기도 만일 서울로 할까요? 그냥 서울. 뭐 요즘 은평구 땅이 많이 올라가니까 은평구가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된 토지이고 은평구에 있는 토지에 대해서 계약을 하려면은 계약하기 전에 먼저 은평구청장한테 허가 신청이 되니까 은평구청장 기하해가지고 토지거래 허가 신청서를 작성하는데, 이 허가 신청서에는 이 토지가 어느 지역에 있는지 소재지를 적어요. 서울특별시 은평구 무슨 동 몇 번지 토지입니다. 면적은 몇 제곱미터를 거래할 예정입니다. 거래 당사자는 A와 B인데 A는 매도인이고 B는 매수인이 될 것입니다. 근데 계약하기 전에 미리 허가받는 거죠. 그러니까 허가를 받으신다면 A가 B에게 이 토지를 팔겠습니다. 그리고 계약 예정 금액을 적는 거예요. 즉 그 말은 허가를 해준다면 요 금액으로 계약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5억으로 허가해 주신다면 예를 들면 5억으로 계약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5억 원을 어떻게 자금을 조달할지, B는 어떻게 자금을 조달할지 자금 조달 계획도 같이 적고, 또한 뿐만 아니라 B는 이 토지를 매수했을 때 어떻게 이용할 목적인지, 이용 목적은 이러이러합니다. 이용 목적도 적어가지고 이런 내용을 적어가지고 시군구청장에게 허가 신청을 합니다. 허가 신청을 받은 시군구청장은 민원 처리에 관한 법에서 정한 기한이 15일인데요. 민원 처리에 관한 법에서 정한 기한인 15일 이내에 셋 중에 하나를 처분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허가 기준에 적합해야 돼요. 허가 기준에 적합하면은 허가를 해주고 허가 통지하는 거예요. 그리고 허가증을 발급해 주는 거죠. 근데 허가 기준에 적합하지 않아요. 허가 기준에 적합하지 않으면 15일 내에 불허가 통지하는 거죠. 근데 이 불허가 통지를 할 때는 불허가 사유를 적어서 서면으로 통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허가 신청을 받은 은평구청장이 딱 봤더니 이 토지가 공익사업에 필요해요. 예를 들면은 은평구에서 거기에 별도로 공원을 부지로 사용하고 싶다든가, 또는 은평구에서 이 토지에 대해서 별도로 은평구청 부지로 필요하다든가, 뭐 구청 좀 이전하기 위해서 이같이 공익사업에 만일 필요하면, 공익사업에 필요하다면, 그 토지가 필요하다면 이때는 민원 처리에 관한 법에서 정한 기간, 즉 15일 이내에 이 토지는 거래 당사자는 니들이 먼저 거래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나 지자체나 공공기관, 공공단체가 먼저가 선처예요. 먼저 매수할 대상 토지다. 선매 대상이다 라는 사실을 허가 신청인에게 통지해 줘야 되는 거죠. 요걸 통지해 주는 거예요. 요거 전부. 요거 전부 다 15일 이내에 해야 되는데, 만약 15일 이내에 허가 통지를 한 적도 없고 불허가 사실을 서면 통지한 적도 없고 선매 대상이라는 걸 통지한 적도 없다면 이런 걸 세 가지 중에 하나도 하지 않았을 때는 민원 처리에 관한 법에서 정한 기간이 끝난 15일이 끝난 그 다음 날 허가를 해준 것으로 보고 그래서 허가증을 지체 없이 발급을 해줘야 되는 거죠. 예. 그럼 허가 통지 받았으면 허가증을 줬겠죠. 그러면 허가증을 발급받고 그 다음에 계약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야지만 그 계약이 유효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등기를 하여 토지를 취득하게 되는 것이죠. 네. 근데 이 15일 이내에 요 셋 중에 하나도 하지 않았으면 민원 처리에 관한 법에서 정한 기간이 끝난 그 다음날 허가를 해준 것으로 보기 때문에 허가증을 발급받았죠. 그러니까 허가증을 발급받았으니까 계약을 하면 그때서야 그 계약은 유효한 것이고, 그 다음에 등기를 하여 소유권을 취득, 토지를 취득하게 되는 거죠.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 허가 통지에 대해서 이의를 가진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허가 통지를 받고 나서 한 달 이내에 예전에 B라는, 지금 A와 B가 허가 신청했을 때는 허가해줬어. 근데 예전에 한 달 전에 A와 C라는 사람이 허가 신청할 땐 그때는 불허가 처분해줬어요. 그러면 그 전에 허가 신청했다 불허가 처분을 받은 C 입장에선 왜 내가 허가 신청할 때는 허가해주고 이 사람들이 허가 신청할 때는 허가해주냐, 이 이의를 가져요. 그래서 한 달 이내 이의 신청도 할 수 있죠. 시군구청장에게. 불허가 통지에서도 한 달 이내 이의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근데 불허가 처분 받았을 때는 이의 신청도 할 수 있지만 불허가 통지 받았을 때는 한 달 이내에 허가 기준 적합하지 않으니까 니들 계약하지 말래요. 근데 매도인은 지금 토지를 팔아서 돈이 급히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불허가 처분한 시군구청장에게 사주세요라고 매수 청구를 할 수도 있습니다. 매수 청구. 자, 그 다음에 이제 선매 대상 토지인 경우에는 늘 계약하지 말고 기다리고 있어. 국가나 지자체가 공공기관이 먼저 매도인하고 협의해서 매수를 하도록 내가 권유하고, 만일 국가나 지자체나 공공기관이 먼저 매수했다면은 매수하면은 그 사람이 매수하게 하고, 만일 국가, 지자체, 공공기관이 매수하지 않겠다면 그때는 허가 기준 적합하면 그때 내가 허가해 줄게, 이렇게 통지해 주는 거죠. 이런 내용입니다. 특히 허가를 받아서 취득했으면은 허가받은 목적대로 이용을 해야 되는데 이용하는지 이용하지 않는지를 시군구청장이 조사해요. 조사해봤더니 이용하지 않으면 허가받은 목적대로 이용하라라고 이행명령을 때려요. 이행명령을 받고도 이행을 하지 않을 때는 이행강제금이 부과됩니다. 이런 내용으로 쭉 서술을 해놨습니다. 이 전체적인 내용을 설명했으니까 어느 정도 틀이 잡히죠. 예, 그러면 교재를 통해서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마 56 토지거래 허가 신청. 1번 토지거래 허가 신청을 내면 허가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해야 된다 그랬죠? 허가 신청서 제출 봅니다. 1. 토지거래 허가 신청서 제출은 허가를 받으려는 자는 그 허가 신청서의 계약 내용과 계약 예정 금액, 그 토지 이용 계획, 자금, 취득 자금 조달 계획 등을 적어서 거래 당사자는 공동으로 시군구청장에게 제출합니다. 그럼 2번 토지거래 계약 허가 기준 확인. 허가 신청을 받은 시군구청장은 허가 기준에 적합한지를 확인하는데 허가 기준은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양가로 1번 토지 이용 목적의 실수요성이 있을 것. 그 말은 투기 목적이 없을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양가로 2번 한 점 밑에 내려가면 양가로 2번 시군 계획 및 주변 환경과도 적합할 것. 즉 주변 환경에 위해를 주지 말아야 될 것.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양가로 3번 면적에 적합할 것. 예를 들면은 돼지 축사 짓고 살겠습니다 라고 허가를 신청했는데 그 면적을 한 1000제곱미터 정도는 모르겠지만 20만 제곱미터를 구입하겠습니다 하면은 면적이 적합하지 않죠. 이와 같이 토지 이용 목적의 실수요성이 있을 것, 즉 투기 목적이 없을 것. 두 번째는 시군 계획 및 그 지역 주변 환경과도 적합해야 되고, 세 번째 면적이 적합해야 될 것. 이 세 가지를 다 충족해야지만 허가 기준이 충족했다 해서 허가를 해주는 거예요. 그중에서 양가로 1번 토지 이용 목적의 실수요성이라는 것은 실제 사용 목적이 있어야 된다. 즉 투기 목적이 없어야 된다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면 1번 허가를 신청하여 매수하려는 사람이 자기 거주용 주택용지로 취득하려는 경우에는 투기성이 없다. 실수성이 있다 이렇게 보게 되겠고, 두 번째 허가구역을 포함한 지역의 주민을 위한 복지시설 또는 편의시설로서 관할시군구청장이 확인한 시설을 설치하는 데 이용하려는 경우에도 투기 목적성이 없다. 실수성이 있는 것으로 보겠다. 세 번째는 허가구역에 거주하고 있는 농업인 등, 농업인 등이라는 것은 농업인, 어업인, 축산업인, 임업인 등이 그 허가구역에서 농업할 목적, 축산업할 목적, 임업 또는 어업할 목적으로 필요한 경우에도 투기성이 없는 것으로 본다. 다만 기역번 농업인 등으로서 그가 거주하는 주소지로부터 30km 이내에 소재하는 토지의 취득을 하려는 자이어야 한다. 그래서 자기가 거주하는 데로부터 허가구역이 뭐 100km나 훨씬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럼 100km, 200km 떨어진 지역에 있는 데 가서 농사질 목적으로 취득한다는 건 믿겨지지 않죠. 그래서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그 토지가 있는 지역과 주소지로부터 30km 이내 안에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렇지만 다만 니은번 토지에 대해서 협의 양도하거나 수용된 날로부터 3년 이내 협의 양도 또는 수용된 농지를 대체하기 위해서 농지를 취득하려면 그 농지가 거주하는 주소지로부터 거리가 80km 이내에 소재하고 있어야 된다. 따라서 대체 농지인 경우만 좀 80km 정도까지만 안에만 있어도 취득할 수 있다. 허가로 지정된 토지와 주소지로부터 80km 안에만 거주하고 있으면 대체 농지도 취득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그 말입니다.
네 번째는 토지를 수용하거나 사용할 수 있는 사업을 시행하는 자, 예를 들면 국가, 지자체, 공공기관, 공공단체를 말하죠. 이와 같은 사업을 시행하는 자가 사업을 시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경우, 또는 5번 사업을 시행하는 자가 또는 시행하려는 자가 그 사업에 이용하려는 경우, 또는 6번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 자의 사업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사업을 하는 자가 그 사업에 필요한 경우. 이것이 4번, 5번, 6번은 도시계획시설의 설치에 필요하여 사업을 시행하려는 자, 즉 국가, 지자체, 공공기관, 공공단체가 필요하거나 하는 경우를 말하죠. 그 다음에 7번 허가구역에 속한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자의 일상생활과 통상적인 경제활동, 그 밖에도 현상보존 목적인 경우에도 투기성이 없는 것으로 봅니다. 이와 같이 투기성이 없어야 되고 양가로 2번 시군 계획 및 주변 환경과도 적합해야 되는데 1번 도시군 계획이나 그 밖에 토지의 이용 관리에 관한 계획에 합당해야 되고 2번 생태계 보존과 주민의 건전한 생활환경 보호에 중대한 영향을 끼칠 우려가 없어야지만 된다라는 것. 그 다음에 양가로 3번 면적의 적합성으로서 그 면적이 그 토지 이용 목적으로 보아 적합하다고 인정되어야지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와 같은 기준에 적합하면 허가를 해주는데 3번 허가관청의 조치입니다. 그러면 허가 신청을 받은 허가관청의 조치는 1번 처분 통지 의무가 있습니다. 즉 허가 신청을 받은 시군구청장은 허가 신청서를 받으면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에 따른 처리 기간, 즉 15일 이내에 허가 처분 또는 불허가 처분을 하고 신청인에게 허가 처분했으면 허가증을 발급, 불허가 처분했으면 불허가 처분 사유를 서면으로 알려줘야 합니다. 다만 선매 협의 절차가 진행 중인 경우에는 우위 기간 내에 그 사실을 신청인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그 밑에 보면 선매자 지정 및 선매 대상 토지에 대해서 참고적으로 제가 박스로 만들어 놨는데 한번 그냥 참고적으로 봅니다. 선매라는 내용을 좀 이해를 하기 위해서 별도로 놨습니다. 1번 시군구청장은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 신청을 받은 경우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토지에 대해서 국가나 지자체나 한국토지주택공사 그 밖에 대통령령이 정하는 공공기관, 공공단체, 즉은 예를 들면 교육청, 교육관리청, 그런데 공원관리청, 뭐 교육청이라든가 공원관리청이 그 매수를 원할 때는 이들 중에서 해당 토지를 먼저 매수할 자를, 즉 선매자를 지정하여 토지 매도인과 협의해서 매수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떤 토지인 경우 기억번 공익사업에 필요한 토지라든가 또는 니엄은 허가 신청을 받았는데 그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 취득한 토지를 허가받은 목적대로 이용하고 있지 않은 토지를 팔겠다라고 허가 신청을 들어왔을 때 이런 토지에 대해서 공공기관이 먼저 매수하게 할 수 있다 이거죠. 2번 선매자로 지정된 공공기관 단체는 그 지정을 받은 날로부터 15일 이내에 매수가격 등 선매 조건을 기재한 서면을 토지 소유자인 매도인에게 통지하여 선매 협의를 해야 되고, 또한 선매자로 지정 통지 받은 날로부터 1개월 이내에 선매를 마쳐서 선매협의 조서를 작성해서 시군구청장에게 제출해야 됩니다. 세 번째, 선매자인 LH공사, 토지공사 등이 공공기관이 토지를 매수할 때의 가격은 감정가격 기준이라는 거 주의하세요. 감정가격 기준으로 하되 토지거래 허가 신청서에 적힌 금액이 더 낮을 때는 허가 신청서에 적힌 금액으로 매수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4번 시군구청장은 선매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지체 없이 허가 또는 불허가 처분 여부를 결정하여 통지를 해줘야 합니다. 자, 근데 양가로 2번 처분 통지를 하지 아니한 경우 민원 처리에 관한 법에서 정한 기간 15일 이내 이 세 가지 아무것도 통지하지 않았을 때는 그 민원 처리에 관한 법에서 정한 기간이 끝난 그 다음 날에 허가가 있는 것으로 보고 허가증을 발급해 줘야 된다, 그 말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허가를 받은 경우에 특례에 대해서 봅니다. 토지거래 허가를 받았는데 그 토지가 1번 농지인 경우에는 농지에 대해서 토지거래 허가를 받았을 때는 농지법에 따른 농지취득자격증명을 발급받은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농지증 없어도 토지거래 허가증만 제출해도 농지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주기 때문이죠. 두 번째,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증을 발급받았을 때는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에 따른 검인을 받은 것으로 봅니다. 왜? 허가증만 돼도 등기해주기 때문에. 따라서 농지증 받은 것으로도 보고 검인을 받은 것으로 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이의신청과 매수신청이에요. 이의신청과 매수 청구. 1번 이의신청. 허가 또는 불허가 처분에 대해서 이의가 있는 자는 그 허가 처분 또는 불허가 처분이 있은 날로부터 한 달 이내에 시군구청장에게 이의를 신청할 수 있고, 2번 이의신청을 받은 시군구청장은 시군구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그 결과를 이의신청인에게 알려줘야 합니다. 특히 주의할 것은 이의신청은 허가 처분뿐만 아니라 불허가 처분에 대해서도 이의신청할 수 있는데 한 달 이내라는 거. 그 다음에 양거래 번 매수 청구 봅니다. 매수 청구는 불허가 처분 받은 자만 매수 청구할 수 있어요. 자, 1번 허가 신청에 대해서 불허가 처분을 받은 자는 그 불허가 처분 통지를 받은 날보다 한 달 이내 시군구청장에게 토지에 관한 권리의 매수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매수 청구를 받은 시군구청장은 국가, 지자체, 공공기관 중에서 매수할 자를 지정하여 매수할 자로 하여금 예산의 범위 안에서 밑줄 주세요. 공시지가를 기준. 그래서 매수가 할 때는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해당 토지를 매수하게 해야 합니다. 다만 허가신청서에 적힌 금액이 더 낮을 때는 허가신청서에 적힌 가격으로 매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선매할 때, 이거 선매할 때 선매 가격은 감정가격을 기준으로 한다 했어요. 감정가격을 기준으로 선매하지만 불허가 처분에 대해서 매수 청구할 때 매수하는 가격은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매수한다는 이 차이점을 꼭 구분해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